반갑습니다. 오파TV입니다. 50대 파워 오파TV. 자, 오늘은 네, 즐거운 일요일은 매주 일요일은 이렇게 자연에 나와서 트리 클라이밍을 즐기고 있습니다. 트리 클라이밍, 나무를 오른다는 거죠. 트리 클라이밍은 자기 나무에게 허락을 받고 하늘을 차고 안전모 쓰고 그리고 또 자의를 걸고 이렇게 자기의 몸무게 힘을 실어서 자기 스스로 올라가는 레포츠를 트리 클라이밍이라고 합니다. 자, 오늘은 트리 클라이밍을 하고 계시는 두 분. 자, 모녀가 아닙니다. 모자. 자, 모자 두 분께서 지금 치고 있어요. 자, 나무하고 지금 즐겁게 놀고 계시고요. 자, 우리 언니 아들은 올라가세요? 더 올라가? 다 올라갔어? 자, 올라갑니다. 네네네. 자, 그리고 줄이 꼬였어요.
네.
네, 줄이 꼬인 거는 인생이 그래요. 자, 인생처럼 꼬입니다, 줄이. 자, 그래서 한번 풀어드릴게요. 자, 풀어드릴게요. 이렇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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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꼬인다, 계속 꼬인다. 계속 꼬이죠? 자, 반대로 돌리면 될게요. 자, 이렇게 좀 풀어드리겠습니다. 자, 풀어드릴 때 나무에 머리를 부딪히지 않게 머리를 좀 세워주세요. 그렇죠. 자, 나무를 계속 발로 차니까 나무가 좀 짜증이 났나 봐요. 네, 됐어요. 이제 풀어졌죠? 네, 풀어졌죠?
예.
자, 이 상태에서 자, 계속 나무와 즐겨주시고 더 올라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자, 그리고 해봐. 오, 씨. 잘했어. 자, 위에 잡아, 이제. V자로 위에 잡아. 두 손으로. 당기세요. 당겨. 그렇지. 천천히 내려올 거야. 천천히. 자, 위. 계속 잡고 있어야지.
위에 잡고 있어야지 계속.
두 손으로, 두 손으로. 당겨. 오케이.
자, 내려간다, 내려간다.
천천히 내려갈 거야. 천천히, 천천히.
멋있다, 오늘. 와.
아, 내려간다.
됐어. 손 놔봐. 손 놔봐. 엄마 차례 여기 아빠. 엄마 차려. 자, 엄마 차려. 이거 손 잡아, 엄마. 자, 엄마 손 잡아. 아우, 한 번 더. 자, 가자. 잡아. 아이, 잘했어. 자, 잘했어. 다시 이제 잡아. 잡아. 엄마도 와줘야 되는데 엄마는 안 오고 아들이 오고 왔네.
위에, 위에.
깜짝이야.
어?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재밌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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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잘했어.
내
저도 내려갑니다. <laughs>
30분 정도 있을 것 같은데.
30분? 금방 했어. 30분 안 걸렸어요. 야, 엄마 내려오실래요?
저도 내려가겠습니다. 네.
네, 다리 풀어줘야지, 이제.
다리, 아, 네네네.
손나부를 풀어주지 않으면 걸려서 못 내려와요.
네네네.
뒷발로 물어 뜯어보세요.
네.
당기세요. 당겨. 으쌰, 오, 잘했습니다. 자, 위에 잡고, V자로 잡고, 당기세요.
에, 당겨요?
예, 당겨야지.
근데 안 되는데?
당겨요, 당겨요.
된다, 된다.
절대 당기면 똑같이 내려오잖아.
오, 오,
여기 안 빠르죠?
네.
예.
저 다리 잡을 필요 없죠, 선생님.
자, 이게
오, 오, 에, 어.
일어서. 오케이, 아이고, 수고하셨습니다.
아, 나 무서워서 너 때문에 안 내려갔잖아. 와, 너무 재밌는데.
네. 자, 화이팅!
화이팅!
자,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와,
자, 나무야 고마워합니다. 나무야 고마워. 시작.
나무야, 고마워.
잘했어요. 자, 이쪽으로 오세요. 자, 그래서 봐. 배지 걸려야지. 배지 걸려야지.